이러고 있길래. 아, 씨, 야, 나, 아니, 난 등지는 줄 알았어요.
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네가 오면은 그 내한테 주고 내가 잡으려는데 이게 대각선이 열렸으니까 니 그냥 내가 찔러준 줄 알았어 그냥.
아유.
<laughs> 내가 이렇게 처음에 이- 딱 이, 이 자리였다 이거. 근데 공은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오고 있어가지고 반대로 와가지고
알겠습니다.
이거 423이다 이거?
저희요?
어.
저희 심 오라인인데 아까
방금. 오?
파이브 백이던데요 저희 <laughs> 준호도 내려가 있어가지고 예.
아 그래? 아 준호는 가담을 많이 해준 거지.
그래서 파이브 백처럼 보였어요 저희.
아니 근데 1인데 1에서 너무 신경 쓰지 마. 1에서 1은 다 밑이야 밑.
오! 오, 까비.
네가 많이 먹는 거다.
그냥 저골 때려갖고 준호가 골 넣은 거라 이게.
내가 볼때 운동 능력으로 따졌을 때는
쌤백 쌤백 두 명 내보고 있었던 거야 이제.
아, 진짜요?
그래. 그 딱 그 딱 공간을 만들어줘야 된다니까 그렇게.
난 형 보지도 않았어요. 내가, 내가 차야겠다.
니 칠 거 같더라. 니 칠 거 같더라고.
씨발, 내가 찬다, 이러고.
성규가 공간 만들어주니까 준호가 편했다 아이가.
내가 4호 4호 잡았다 이거 네 번 차밖에 없었다. 영상 보면 4호 딱 네 번 차밖에 없었다.
도윤이한테도 많이 갖고.
됐다.
오, 됐다!
와! 뭐야? 누구지?
동인이 형.
도현이 형이라고?
아예
동인이 형.
아 동현이 형.
동 감독님 감독님.
아, 근데 동인이 형이 은근 골 많이 넣는다.
그래, 아, 수비 헤딩을 저렇게 해야지. 아, 내가 내가 했으면 헤더가 많이 넣을 수 있는데.
크로스가 안 올라와요 형님. 크로스 자체가 제대로 올라와야 되는데
성규 공중볼이 약한가?
저 어디로 준 줄 알아요? 그 저희 코너킥 하면요. 지금 동그란 거 있잖아요. 그, 그, 그
그렇지. 아까 그,
저 동그란 거에서 딱 뒤쪽 라인 있잖아요. 저쪽이면 계속 공이 날라와요.
아, PK 스포트.
아, PK PK 동그란 동그란 거에서 그 저희 한 칸 뒤에 이제 줄 라인 있잖아요.
아, 저, 저서. 어. 어.
저기만 무조건 코너킥 올라와요.
아, 저 정도면 약간 헤딩으로 중거리 슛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진짜예요. 헤딩 못해요 형님.
네가 따줘야지. 뭐 어쩔 수 있나.
오, 나이스 준.
그게 딸 수가 없는 위치라니까요. 그 센백도 키가 준호 키다 커요 형님.
우준 good! 있네, 있네.
그, 니 슬램덩크 안 봤나? 못 뛰기만 하면 돼. 점프가 높다.
저는 잡아요. 저 뒤에 있는 새끼는 저는 가, 저랑 이러고 있으니까요.
못 뛰게 하면 돼.
그냥.
아, 그런 걸 원하는 거야.
근데 공이 언제 가져요? 이렇게 점프해야 되는데 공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공이 저쪽으로 가고 있다니까요.
어.
아 아까 가습기 잡고 바로 도현이 형 바로 찔러준 건데 출발 준비하고 있길래 눈도 맞춰줬었는데
확실히
사이 봐야 된다.
걸리는데.
맞죠?
이 공간에 규신이 한 명밖에 없는 게 좀 아쉽네. 아, 지수 들어왔네, 이제. 어, 방금 지수가 뛰어 들어온 건 아니고.
지수 형은 공이 아니에요.
어, 까비.
그러니까 지수는 좀 잡고 한 스타일이고, 규신이 좀 진짜 넘었다, 넘었다.
요.
어 넘겼다. 잡아야 돼.
됐다, 됐다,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 됐다.
규진이는 운동을 좀 했나? 엘리트 했나?
저 모르겠어 저. 에이 없다.
아,
아.
없다.
아 뭐야?
없다. 어디까지 가?
박지성.
야!
우와.
와우! 아우!
그 박지성 같지 않나?
지수 형인 것 같은데.
누구야?
어,
지수 형이야?
지수 형.
어, 아니, 저 감독님 방금 공 아니 아니 그 공 터치 안 하고 있다니까 그거.
아니야 지수, 지수 형 쳤어요. 아. 형, 저는 터치는 했어요.
야, 씨.
예?
아니야 터치 안 하고 공간을 완전 찌겠다 얘가 <laughs> 의도한 건 아니지만
저 흘린 줄 알았어요.
참 보면 규진이 수비할 때 항상 사람하고 같이 서 있고 공격할 때 혼자 잘 있어 항상 보면 뭐 지금도 혼자 있다 얘가 주면 되는데 아이 좋았어 좋았어
에이. 에이, 저건 아니다.
이건 어.
헤이, 수비가 먼저 뛰었잖아요, 저거는.
참 규진이 규진이 잘해 어
방금 아까 동인이 형 잡고 그냥 한 칸 더 올라가서 슈팅 때렸으면 됐는데. 그 지수 형이 맨날 알려준 게 그거거든요. 주지 말고 니 거 만들고 니가 찾보라. 그래 수비수가 왼쪽으로 찰지 오른쪽 찰지 모른다.
규진이는 항상 사람 잡고 있고
아, 저기 잡았어야 되는데.
도윤이가 지금 더 들어와야 돼.
야, 좋다.
어 좋다. 노파울. 반대. 다시 반대.
아, 저 좁게 아니면 헷갈린다.
가운데 주고 다시 규진이 형. 아 늦었다.
아 소매치기.
아우.
때려 때려 고민하지 마.
때려!
그래 때려. 오케이.
야, 까비.
까비!
규진아 더 자신 있게 때려. 괜찮아.
아, 여기서 슈팅 존나 해도 되겠다.
응, 어, 오늘 때려.
근데 안 주던데요? 공이 안 오던데요?
<laughs> 아 근데 뭐, 야, 뭐, 야 스트라이커가 중거리 슛 할 이유가 있나 요즘에?
저 공 하나 왔어요. 스트라이크가 공을 받아야 되는데 공이 안 온다니까요.
아니야 근데 네 움직임으로 공간이 나온다니까.
저 움직임을 하잖아요, 그냥.
그래, 축구 그렇게 하는 거야.
예? 저 골을 넣고 싶어요.
다, 아이 근데 몰라 다른 사람들이 놀린다 할지 몰라도 네 이상한 마무리 빼고는 공격수 딱 좋아.
예?
<laughs> 그러니까 아 아쉽 말고는 다 좋아. 아쉽 말고는 됐다.
와, 됐다.
아 도윤 도윤이 아쉽다.
아, 터치.
어떻게 해서 벌렸어야 되나?
아니 한 발 탁 나왔다 들어갔어야지.
다시 규진이 형. 에이, 규진이 형
어, 어디가?
도윤이 방금 이게 탁탁 이겼었어야 되는데 너무 서 있었어 도윤이가.
줘야지.
안 들어올 줄 알았거든.
오, 매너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요, 잘 줬다.
예, 이랑 날리는데 한번.
아니 내가 공격할 때랑 왜 패스 패스 가는 거지?
음.
내랑 할 때는 롱볼 존나 하면서.
근데 1쿼터는 어쩔 수 없다. 원래 정신이 없다 1쿼터는. 1쿼터는 서로 좀 뭐 좀 뭐라노 그 창과 창의 대결.
아, 아 동인이 형 아쉽다. 방금 아까 내가 저기였으면 내가 쳤다.
<laughs>
진짜.
이상 터치. 맞다.
지수 형 아까 내랑 이야기했을 때는 공간 밑으로 갖고 내 발 밑에 줘갖고 인사이드 주면 되는데 이씨 계속 롱볼만 줘갖고 씨.
어, 컷, 컷. 아, 좋다.
업이다.
가야 돼. 반대 바로 가야 돼.
업인데
음.
아, 한 번 더 접지.
방금 up 아니었어요? 방금 up인 것 같은데.
5분 아니야. 누구? 도윤이? 아니, 저, 저.
아까 동인 동인한테 줄 때 수비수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 이러노 와 이러노.
수비수 앞에 있었는데.
아니, 아니야.
와 의준이 잘 막았다.
오, 응?
아이 좋다. 다시 뒤.
우리 팀에서 운동 능력만 봤을 때는 성기가 2등인 것 같아.
저요 아니요.
아, 그러니까 이제 그, 뭐, 그, 그 뛰는 스태미나 말고 운동 능력.
아
운동신경?
어, 그치 그렇게 봐야지.
운동신경이요. 선생님 저 최고죠. 골프부터 시작하고 테니스하고 다 할 줄 알죠.
의준이가 제일 운동 능력이 좋고, 그다음
아 근데 의준이는 넘사다. 진짜.
의, 의준이는 조금 좀 뭐랄까, 지가 좀 수준이 낮아서 안 뛰는 것 같아 잘.
어제 다쳐가지고 잘 안 걸려요.
그래?
저 오늘 쉬고 싶었다는데.
아니
뭐 했다고?
쉬고 싶었대.
아 그래?
예, 원래 불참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아이
의준이 안 좀 쉬지? 근데 뛰는 거 보면 전력 질주하는 거 보면은 뭐
아예 그, 그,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.
안 돼.
예, 그 정도까지 아닌 것 같아요.
좆됐다 이거.
그,
아 귀진 좋다.
그니까.
와, 아 좋다.
와, 잡았다.
바로 줘야 돼. 바로 줘야 돼. 아.
와 한번 쳐보지.
도인, 도인 들어가야지.
어.
에이.
이게 좀 약속이 안 돼서 그래. 바로 주면 되는데.
저 약속을 했는데 지수 형 안 주던데요.
성기가 좀 술 좀 사 먹이고 해야지. 국밥도 좀 사고.
저요, 저 지수 형이랑 맨날 술, 그, 맨날 간부, 간부 이야기 되면 맨날 내가 밥을 사는데.
아 좋다.
와 사이드 보지 까비.
아 들어갔으면 시골인데 이거.
동인이 형도 저랑 스피드 비슷한 것 같은데.
스피드?
내보다는 좀 빠르긴 한데,
아 스피드는 성기가 그렇게 월등하진 않지.
저 느려.
피지컬이야 어쩔 수 없다니까. 원래 중, 중량 있는 사람이 스피드까지 기대하기 어려워.
그래.
살찐 들고, 들어오고 바로 가야지.
중량 있는 그 선수는 그냥 이게 흐름만 끊기게 하면 돼. 아,
일단 이번 주, 아, 아 이번 달 아테, 아 다음 달이구나. 다음 달 아테 회식 준호 오더라고.
아 회식.
오십시오.
아 회식 즐겁게 하는 형 못 간다.
왜요 와요.
아 시간이 안 될 것 같아.
이래요?
시간이 안 될 것 같아.
어.
웬만하면 다 참석하는데.
그렇죠.
아니야 계속해 계속해. 어, 없어 아닌데.
옵사 맞는 것 같은데?
음.
업 아닌데. 노업인데.
이게 손 들어주니까 손을 드니까 잡아주는 거. 근데 저런 거 해야 돼요.
방금 노업인데.
수비란 저런 거 해야 돼요.
근데 방금 노업이긴 했는데.
솔, 솔직히 나도 아닌 거 알거든. 근데 막 하는 거야 그냥 아닌 거 아는데도.
으아.
와 뭐야?
의도한 건 아닌 것 같은데.
몸매. 아.
오른쪽 백! 오른쪽 백! 그렇지.
오케이 좋고. 도윤이 들어가줘야지. 잡고 들어가줘야지. 없어도 걸려 들어가줘야 돼요. 도윤이 이런 거는.
아, 내가 없으니까 공격이 안 되네.
내가 없으니까 시작이 안 되는 거지.
방금도 어차피 우리가 지금 막 그 찔러준 패스 안 들어가잖아.
와, 의준아, 콜해라.
성기 니도 그냥 업, 오, 왜 이래. 성기 그 업사 무시하고 안 들어갈 것 같으면 그냥
저거 저런.
아, 저는 제가 그냥 들어가고 있어요.
들어가 있어 그냥 안에. 어, 그 알지 그거. 어.
예, 들어가고 있어요.
원래 9번은 9번이 라인 잡아야 잡아야 돼 그렇게.
야!
무조건 잡고 있어가지고.
때려.
아, 까비 슈팅 해보지.
아이 왜 준이야 때려 그냥. 왔다 왔다.
야! 야.
아, 상민이 형!
야, 그게 진짜 방금 멋있었다.
상민이 형 올렸죠?
와.
네.
푸스카스.
의준아, 방금 유령 귀신 봤나? 아까 귀신 봤나?
때려.
그니까 때리지.
근데 안 때려서 넣었다 야. 우리도 저 푸스카스하고 조스카스 상 하나씩 해야 되는 거야 연말에.
조스 조스카스.
어예 조스카스 하면 일단 나도 수상할 거 하나 차 있고.
저도 있어요.
아니는 아니는
저, 저 있어요.
아니 뭐 있는데.
저, 저, 바로 턴 때리고 바로 옆으로 가는 거. 바람, 바람 때도 있어요.
성기 거 왜 기억이 안 나지?
예, 바람 때도 있어요. 지수 형 찔러준 거 바로 원터치 빵.
성기 너무 잘해서 잘해서 기억이 안 나나?
예? 아니요. 깍두기요.
아니야 아니야.
지금 깍두기인데 지금 아주 시기하고 있어요.
야, 나이스 킥이다.
내가 니에 대한 기대치 너무 커서 그래. 아이 컸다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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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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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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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본질 아니야 그거.
아니 아무도 안 가주냐?
어이구야, 아이고. 본진아 들어가 들어가! 와. 의진이 저 전환이 안 되나 아파서?
제가 봤을 때 상민이 형은 풀필더예요 진짜.
어.
저 형은 세 개의 심장이 내가 봤을 때.
아 성민이.
<laughs> 진짜로. 데미 형, 데미 형보다 더, 더 지려요. 데미 형 두 개의 심장이면 상민이 형 세 개의 심장이에요 내가 봤을 때.
우리 433에도 잘할 것 같은데.
433도 나쁘지 않다. 항상 아테 전술이 433 아니에요.
4 4 4 2 3입니다 이거.
거진 433인 것 같은데. 왜냐면은 중미에서 그냥 뿌리 부잖아요 그냥. 항상 위로 가갖고.
대신 이제 433에서 미들 3이 이제 수비 가담이 많지. 우리는 지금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수, 저 날개한테도 수비를 요구한다 이가 왜?
아 맞아.
그럴 필요 없이 성민이, 규진이, 본진이가 수비 놔두면 돼.
아 너무 잘 줬다.
와 좋다. 바로 가야 돼, 바로 가야 돼, 바로 가야 돼. 왼발, 왼발, 왼발.
슛 아이가 이러고 있네.
아이 그래 알아, 그건 알아. 오른발 다 알아.
아 방금 그냥 차지.
어 됐다. 아 너무 어려웠다 방금.
아 근데 진짜 차야 돼 무조건.
음.
저기서 안 돼도 차야 돼.
나는 안 준다니까.
근데 어쩔 수 없다. 니는 수비를 달고 있기 때문에.
마무리.
와. 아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 아니.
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이쪽 이쪽입니다.
아, 예, 예.
네.
그 바로 앞에요.
야 또 넣었는데?
또 들어왔어? 야,
뭐 넣었지?
못 봤어.
도윤이 형이 넣은 것 같은데?
티 맞나 그래도?
저 형 지금 오늘 헤드 때리 때리네.
어, 저 본진이 저 팔짱 끼고 있는 거 봐라. 내 추워서 추울 것 같아서 안 온다니까. <laughs> 본진함 잡아주라.
저 너무 거만한 거 아니야?
예, 겨울 겨울 골키퍼가 이렇다니까 겨울에는. 안난난난. 야, 엄청 추울 줄 알았더니 오늘도 안 춥네.
저 추우면 오늘 원필 입고 왔는데.
가을이 좀 풀렸어.
톱은 추워요.
톱이라 키브 춥네.
톱, 톱 추워요 진짜. 공 언제 올지 몰라요 진짜. 진짜 한 10개 중에 하나밖에 안 와요.
야, 잘 봤다.
와.
여기 있네.
네, 근데 쉴 때 키방 하지 왜? 어. 아니 이제 뛰었으니까 어차피 위에서 쉬나 킵하면서 쉬나.
아니 아니 아니. 키퍼 키퍼가 더 힘들어질 것 같아.
아,
뒤에서 뒤에서 공 보더니 끼 이러네.
아, 니 운동량으로는 우와.
오. 아 키퍼. 팔짱 끼 팔짱 끼고 있을 때부터 알아봤다. <laughs> 아 맞아. 저분 왼발잡이신가 보네.
그냥 그냥 지른 거 아이가? 떼굴떼굴 굴러가던데 제가 맞아가지고. 저기 액션이 커노니까 움찔하면 움찔하면 공 날라 아프거든.
키퍼 할 때 뭐가 제일 막기 힘들어요?
아 뭐가 제일 그 우리 팀이 시야 가렸을 때.
네. 음.
음.
그러니까 한쪽을 열어놓는 수비를 해줘야 되거든. 근데 공을 가려버리면은 양쪽으로 열- 열려버려 각이. 어차피 가운데 내가 서 있는데.
음.
경민이가 참 그런 걸 잘하거든. 그러니까 경민이도 사실 막 좀 머리도 안 스타일이 애가. 그러니까 딱 한쪽만 잡는 거야. 한쪽을 내밀고 그냥.
우와.
어이, 좋다.
오. 됐다.
됐다.
아, 덜 감겼다. 씨. 굿슛 굿슛. 보면 때려야 돼. 성기 저 항상 리바운드 주섬을 준비하고.
저는 항상 하고 있어요.
어.
전 키퍼가 무조건 잡는다는 생각 안 하거든요. 무조건 튕긴다. 우와, 우와 키퍼가 무조건 튕구거든요.
야, 나 잘 봤다.
아, 그래?
예. 그냥 중거리 때릴 보면 그냥 바로 그냥 치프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달려 들어가는 거예요.
큰일 났다.
벌려줘, 윤상 벌려줘야지. 말해줘야 된다, 저런 거. 아, 미끄럽다. 축구 신고 안 나오네.
저 슈카 신발 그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안 보면갖고 새로 샀어요.
음. 이도 발 벌렸지.
270 시켰다가 250, 275로 했어요.
영민이 생각보다 발은 귀엽다. 잉. 강증 맞다. 잉.
오, 나이스 케이.
등발에 비해서. 오른발 하나요, 그거는.
됐다.
뭉쳐야지.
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!
그렇지, 말 줘, 그래. 좋았어. 그런 걸 하란 말이야.
지수. 재미.
때려봐, 때려봐, 때려, 때려!
대박! 때려!
에이, 뭐, 머뭇거리면 안 돼. 때려, 그냥 과감하게. 수비 안 넣으면 때려.
한 번 더.
와, 바로, 바로! 푸스카스 하나 더 할 수 있었네.
1대1, 1대1.
그렇지. 아, 딱, 아, 잘 줬다. 27번 누구야?
네? 그, 새로, 새로 오신 형님이요.
27번 누구야? 새로 아니에요? 아, 그래?
그,
어, 되게 미, 미든데.
그 규진이 형, 규진이 형 친구들.
어, 규진이 친구들이 또 그렇고 다 잘하네, 규진이.
저분 윙 잘해요.
아, 방금 패스도 진짜 수비가 제가 좋은 패스인데 그거 잘 줬는데.
저번에 벌써 티키타카 개- 개이빠이 했었는데 작년 저 신천 된 거.
음 그래? 진천 아.
그래서 뽀 터트리겠잖아요.
니? 아. 저번 있을 때 많이 줘서 이제 뭐 기록이 의미 없지?
없어요.
어.
기록 기록 의미 없으니까 골 안 넣는다고 사람들이 욕해요.
트래피 탈퇴한 거 아니지 아직?
이제 총무해야죠.
없어.
오바이가.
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저 윤성 있었다. 아, 이, 이, 이런 거 흘리면 안 돼. 이런 거.
우와!
이런 거 딱 한쪽만 잡아서 가지고 따라가야 돼.